죽을 만큼 힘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. 살다 보면 정말 죽을 만큼 힘들 때가 있습니다. 숨이 막히고 아무도 내 마음 모를 것 같고 그냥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듭니다. 그럴 때 스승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죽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그건 끝이 아니다. 그건 다시 시작하라는 신호다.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내 마음이, 내 몸이, 내 삶이 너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약해진 사람은 딱 하나 해야 합니다. 굳은 일, 힘든 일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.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. 설거지라도 좋고 청소라도 좋고 땀나는 일이라면 뭐든 좋습니다. 몸이 힘을 찾으면 마음도 따라 일어섭니다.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? 묻지 마세요. 누구에게나 힘든 시절은 옵니다. 그때는 절대 머리로 해결 못합니다. 생각으로 해결하면 생각이 더 나를 괴롭힙니다. 답은 몸입니다. 내 몸이 움직이고 땀이 나면 생각은 멈추고 마음은 숨통이 틉니다. 죽을 만큼 힘들다면 제발 몸부터 일으켜 세워주세요. 굳은 일, 하기 싫은 일, 힘든 일부터 해보세요. 그게 다시 사는 첫걸음입니다.